어, 문화재가 훼손됐을 때 그러니까 보존, 복원하는 부분이 힘든 점을 방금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그러니까 궁스테이가 아직 실행되지 않은 점을 보았을 때 충분히 정책을 그러니까 세운다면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예를 들 수 있을까요?
근데 지금 실시하고 있듯이 이천팔 년 숭례문 화재 사건이 있었죠. 그 이후에 어, 문화재청에서는 소화기를 더 들인다거나 뭐 소화전, 뭐 씨씨티비 같은 그런 시설들을 많이 도입하고 있습니다.
소화기의 수를 늘리는 건 화재가 일어났을 때 끄는 역할이죠. 씨씨티비도 화재가 일어났을 때 범인을 잡는 역할이죠. 이게 근본적인 예방책으로 굉장히 확실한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문화재청에서 주요 업무 통계 자료 중에서 보면 지자체의 문화재 관리 인력 현황은 이천팔 년 팔백사십삼 점 구 명에서 이천십오 년 천육십구 명, 구 점 일 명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궁스테이가 지정되면 더 많은 관심이나 예산이 이곳에 편중이 되겠네요.
새로운 정책이니까 예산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그 예산만큼의 적자를 만회하기 위해서 더 많은 홍보 활동과 더 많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또 다른 활동을 해야 될 텐데 결국 이것이 적자로 이어질 확률은 높다고 생각합니다.
문화재청 주요 업무 통계 자료에 의하면 정부 예산, 정부 예산 대비 문화재 관리 예산이 이천사 년보다 이천십오 년에 약 일 점 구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관람 인원은 사 대궁과 종묘를 포함하여 이천사 년부터 해서 칠 점 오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문화재에 대한 관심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이에 대한 본질적인 가치를 실현시켜주고 그에 대한 느-, 관심을 올리고 그에 대한 느낌을 좀 더 실감나게 느끼기 위해서는 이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봅니다.
일단 관심도의 측정 방법을 어떻게 알죠? 어떻게 측정했나요? 관심도.
관람객의 수로 측정하였습니다.
단순 관람객의 수를 가지고 측정을 한 것이죠. 그러면은 관심도를 회복시키기 위한 정책으로는 궁스테이가 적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궁스테이는 두 채밖에 없습니다. 하루에 두 명, 아, 하루에 두 팀을 받을 수 있는 호텔 숙박시설입니다. 칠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관심, 칠 점 오 퍼센트의 관심도가 줄어들었다는 건 관광객 수가 칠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소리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인원을 충당할 수 있을까요? 그 인원을 만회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두 명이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궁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졌지 않습니까? 그의 접근성에 흥미를 가진 국민들은 구-, 창덕궁에 대해 조사를 해볼 것이고 이에 대해 관심을 가져 창덕궁에 대한 가-, 창덕궁에 대해 관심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테이 없이 낙선재를 개방하는 방법으로도 관심도를 높일 수 있지 않습니까? 어차피 내부를 둘러볼 수 있는 건 똑같은데.
네, 하지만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이 궁 자체에서 숙박을 하는 것과 그냥 관람을 하는 것에 대해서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문화재를 그 창덕궁 낙선재 일부를 스테이를 하기 위해서 개조를 한다는 것은, 자, 우리가 초점 맞춰야 되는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개조입니다.
그렇지.
지금까지 낙선재 그 두 건물들은 중개축을 해왔는데, 이 중개축이라는 의미는 손상이 되면 최대한 그 원형에 가깝게 복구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개조란 것은 말 그대로 이 모습으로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활용과 주거 숙박을 떠나가지고 우리가 후세들에게 이 원형을 그대로 보존해야 하는 의무를 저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목조 문화재의 경우 보, 뭐 훼손됐을 때 이렇게 교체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 만약 기와가 썩었다. 그럼 기와도 바꿔야 하는 것이고, 그럼 지금 문화재청에서 지금 현상을 변경하는 그 자체가, 그 개조 자체가 지금 부정적으로 보시는 겁니까?
아니요, 단어를 헷갈리신 것 같은데 개조와 중개축은 분명히 다릅니다. 중개축은 원형에 최대한 맞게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수리를 하는 것이고, 개조는 그 목적에 다르게 완전히 그 자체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자꾸 그 정책은 스위트룸으로 개조하자 했을 때 나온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만약에 스위트룸을 개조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냉난방 시설이나 침구류 등은 추가를 해야 할 텐데, 그럼 냉난방 시설을 깔고 전기 시설을 까는 것이 중개축이 아닌 개조인 것은 저희가 확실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개조 과정 자체에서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책적으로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 궁스테이 실시한 이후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궁스테이를 문화재청 계획에 따라 전국적으로 할, 이렇게 넓힌 다음에 그렇다면 문화재청이 그 모든 문화재 숙박업소를 관리할 수 있냐는 것이죠. 결국에는 재정적인 적자가 날 것이고 관리 컨트롤의 운영이 힘들어질 것인데, 그렇다면 이에서 기업에게 민영화가 넘어갈 경우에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다음 질문.
Señores, por favor, no se asusten. Mi corazón se queda.
그럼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기업에 의해 민영화가 이루어졌을 때 기업에 의한 문화재 훼손이나 아니면은 국민들의 소유 문화재를 기업이 소유했다는 느낌을 받게 함으로써 그 국민들이 받을 정서적인 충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일종의 추후의 그 가능성이지 않습니까?
가능성이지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없는 것은 아닌 것을 충분히 인정하지만 그것을 꼭 상업적으로 이용한다, 즉 민영화가 된다라고 지금 주장하실 수는 없는 부분 아닙니까? 일단 일종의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전체적으로 확대 해석해서 그것을 사실인 것 마냥 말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확대 해석은 아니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서 외국 같은 경우에도 궁이나 성들을 다 그 이렇게 개방을 할 때 국가에서 컨트롤하기 힘들기 때문에 사기업한테 맡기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